전 세계에서 산산산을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 오늘은 진귀한 걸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자전거로 닭싸움, 호핑으로 닭싸움을 합니다. 자, 삼 초 이내에 뛰어야 돼요. 자, 뛰는 순간 시작입니다. 자, 이게 무슨 거지 같은 닭싸움. <laughs> 졌어요. 일 패, 일 패, 일 패. 아, 오늘 아침 날씨가 영하 구 점 오 도. 루피님 나오셨고요. 루피님 공격합니다. 아, 멈칫 멈칫 땡입니다. 님. 이야, 멋지게 성공을 했어요. 겨울비님 이제 조금 늦게 오셔서 준비하고 계시고요.
반갑습니다.
네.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그리고 저 일 프로 이렇게 네 명이 오늘은 촬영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렇. 아, 진짜 아깝습니다. 진짜 아깝습니다. 아, 루피님이 이제 고봉산 갔다 와서 잭이 걸려갖고 부상이 있는 와중에도, 아, 진짜. 루피님 좋아요. 아, 좋아요. 오, 좋아요. 오, 좋아. 살렸고, 오, 아, 쉽게도. 지금 영하권이라 산 정상까지는 못 올라가요. 바람이 불기 때문에. 그래서 중턱에서 놀고 있습니다. 겨울비님 도전합니다. 스프링클러 코스인데 이제 새로운 방식으로 땡이에요. 어떤 분들은 너희들은 뭐 맨날 한 데서만 노냐고, 한 군데서만 노냐 그러는데, 뭐 눈 쌓이고 딴 데 가면은 이렇게 양지 바른 곳에서 그냥 미쳐나면서 노는 거예요.
방법
뭐 그냥 반칙 같기도 하고. <laughs> 루피님 어깨 부상으로 잘 안 돼요 오늘. 또로 조지는 꿈의 잔차님 올라갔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 이번엔 좀 안정적으로 보여요. 됐어요. 구십 도 각을 줘야.
아, 야. 또 고생했네.
꿈의 잔차님 도전합니다. 속도 좋습니다. 잘 올라갔어요.
어, 이번에 좋다.
오, 좋아요.
오, 이번에 완벽하다.
오, 완벽해, 완벽해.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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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자, 한 번 더 뛰어야 돼요.
성공이에요. <laughs> 성공. <laughs> 티비님 이제 늦잠 자고 눈 비비면서 지금 나오는 거예요.
용병.
내가 볼 때는. 어?
용병.
<laughs> 철티비님 이제 그 착한 자전거에서 렌탈 팻바로 이제 좀 바꿨고, 핸들바를. 또 뒤에도 아이비스 림을 껴갖고 이게 좀 굉장히 폭이 넓고 속에는 헝노리스가 들어가 있어요.
뭐야, 이거 내렸어?
예, 지금 접지가 아주 굉장히 좋아서 지금 좋아하고 있는데 과연 여기 성공할지 보겠습니다. 아, 겨울비님 칠 전 팔 기 도전합니다. 계속 끝에 가서 안 돼요 지금. 올라갔고요. 올라갔고요. 또 땡이에요. 칠 전 팔 기 도전합니다. 다시.
에이씨, 뭐야?
아닌데?
어, 이거 아닌데?
칠 전 팔 기에 도전하는 겨울비님 어림도 없어요. 이거 코스가 벗어났어요. 겨울티비님
이거 왜 그래, 왜 그래?
난리. 근데 뭐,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씨, 이거 날라갔어. 나 웃겨 죽겠네.
살림 다 떨어져요 지금.
아, 나 웃겨 죽겠네, 저거, 씨.
<laughs>
아, 나 웃겨 죽.
루피님 안됩니다 오늘. 올라갔어요. 살렸어요. 살렸어요. 겨울비님이 또 죽은 거 살리는 거는 또 잘해요. 자, 과연 칠 전 팔 기가 통하느냐? 칠 전, 칠 전, 칠 전, 칠 전 팔 기가 또 아직도 안 되는데요. 아.
아, 크랙이 빠지는 거야, 씨.
<laughs> 어떤 분들은 너네들은 뭐 이렇게 한 군데서 계속 노냐고 그러는데 이거 해보면 재밌어요. 육상에 뭐 마라톤도 있지만 장대 높이뛰기도 있는 거예요. 야, 우리는 이게 재밌어요. 어, 좋아요. 이번에 겨울비님 좋기만 했어요. 땡입니다.
왜 헛들이고 여기 걸려?
아무쇼. 어이구.
이제 알았어, 이제.
철티비 선수
이게 딱 걸리니까
뭔가 보여줍니다.
됐을 것 같은데요.
잘 넘어갔고요. 잘 넘어갔어요.
저렇게 해야 돼.
에라이 씨랑하고 땡. 겨울비님 오, 오, 살았어요. 살았어요. 다 긁어먹었어요. 또 기울였어요. 또 기울였어요.
아, 씨, 또냐, 왜? 보여주고 있어요.
겨울비님
많은 걸 보여주고
또 똑같아요. <laughs>
오늘 많은 걸 보여주는데 지금. 아, 형님 오늘 모양새 제일 많이 빠지는데?
뭐야, 겁나 빠져요 지금. 좋아요. 좋아요. 잘 넘어갔어요.
아, 힘들어.
틀질 못하네, 방향을. 됐다, 됐다. 조금 더, 조금 더. 됐어. <laughs> 겨울비님, 다시 도전합니다. 또 기울였어요, 몸을. 아. 구매잔차님. 어휴, 다시, 다시.
어, 쏠려, 씨.
넘어갔어. 힘! 아. 구매잔차님. 넘어갔고요. 자, 비워줘.
좋아, 비겨, 비겨줘, 비겨줘, 비겨줘.
아이씨. 오! 살았어, 살았어. 넘어갔고요. 넘어갔고요. 이걸 돌려야 되는데. 살렸어요, 살렸어. 아직 괜찮아요.
아, 천연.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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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성공입니다. 예, 성공입니다. 어?
어우씨, 너무 멋있어, 이거.
잘 뛰는데, 지난번부터는? 내가 지난번 촬영해봐서 알잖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저는 적응하고 뛰어요.
아. 그래. 이 코스 조향도 쳐주기로 했습니다.
아, 그래요? 알았어. 그렇지, 좋아, 이렇게.
좋다, 이번에는. 좋아. 너무 많이 뛴다. 너무 많이 뛰어. 됐어, 됐어. 가. 가!
어이씨, 씨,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없어, 여기.
그 저렇게 뛰어야 되는데, 아,
성공인가요? 어려울 것 같아요.
이만 원이야?
어려워요, 어려워요.
이만 원이야.
자, 이제 이 코스 조향도 쳐주기로 했어요. 나스댕 선수가 하도 뭐라 그래갖고. 이 선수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좋아요. 뒷브레이크 살짝 놔하면 좋겠어요. 좋아요. 비켜줘요, 비켜줘요. 가요! 공격 들어갑니다. 좋아요.
오, 술티비 선수 성공을 해버렸어요. 그거까지 하면 아주 좋아요. 아다다다다. <laughs> 연찬님 호핑도 쳐주고 교향도 쳐주는 코스. 어, 살렸어요. 아, 겨울비님 위아이스 핵시온 hardtail 잘 됩니다. 멈칫 멈칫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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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입니다.
아, 형 진짜 그러면 안 되지.
네가 뭐 네가 나 나중에 나와. 네가 날 보고 싶어 나온 거 아니야?
어, 맞아. 난 형 보고 싶어. 그러니까.
좋아요. 살렸어요. 못 살렸어요. 오늘 아주 박살납니다.
오늘, 오늘 완전히 뭐, 많이 보이.
조금 더 올라갔어야 되는데 너무, 아, 뒤로 내려갑니다. 예.
어, 그거 맞아요. 조금 더 갔으면 좋았는데. 됐어요, 됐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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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성공.
어, 좋아요. 예. 어, 완벽한 성공을 했습니다.
아, 좋아요.
꾸미잔차님 대단합니다.
에브리바디.
예, 좋습니다.
예!
자, 이제 철티비님하고 결피님이 네 개가 걸렸어요. 결피님이 단칼 성공하면은 순댓국 다섯 그릇을 철티비님이 사야 되고, 결피님이 실패를 하면은 순댓국 한 그릇을 철티비님한테 사줘야 됩니다. 과연 단칼 성공이냐? 기대가 됩니다. 날이 추우니까 별걸 다 해요.
에브리바디.
자, 다섯 그릇이냐, 한 그릇이냐.
멘트를 안 해, 오늘.
다섯 그릇이냐, 한 그릇이냐. 지금 좋아요.
됐다. 아이, 큰일 났다.
큰일 났다가 나오고. 어, 좋아요.
아이, 오만 원 이거.
순댓국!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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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순댓국 한 그릇, 순댓국 한 그릇. 야, 거기서 진짜 아깝네요.
예. 나를 의식했어. 내가 옆에 서 있으니까.
아,
저를 의식했죠.
이거 페달만 안 했으면 올라왔을 것 같아.
그리고 나를 의식했죠. 그리고.
아, 재밌다.
끝.
몸이 기울어. 좋았는데. 오, 원더풀.
아, 쟤 또 겁나게.
뭐 씨 갖다가 죽는 거지 뭐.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laughs> 내리니까. 오케이.
아, 좋다. 아, 오! 이거 뭐지?
어, 그거 괜찮아.
오, 괜찮았어. 더 괜찮았어. 오.
아, 거든요? 있던데? 아, 루피 형.
계속 오십 킬로미터로 달려오고 있습니다.
아.
어, 앞으로만 가면은 동... 오, 괜찮은데?
어, 좋았어. 자세 좋아.
야, 그냥 이쪽으로 턴해서 내려오죠. <laughs> 한번 땡겨. 아이, 참. 야, 다리 들어.
이거 아까 똥 묻었는데 똥 안 묻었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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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전 세계에서 산산산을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 오늘은 진귀한 걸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자전거로 닭싸움, 호핑으로 닭싸움을 합니다. 자, 삼 초 이내에 뛰어야 돼요. 자, 뛰는 순간 시작입니다. 자, 이게 무슨 거지 같은 닭싸움. <laughs> 졌어요. 이 패, 일 패, 일 패. 아, 삼 판 이 승제에서 일 위 선수 일 패를 한 가운데, 자, 뛰어야 돼요. 일단 뛰고 시작이에요. 뛰고 시작! 시작이에요. 어, 팔 잡고.
어, 형!
자, 일 대, 각자 일 대 일이에요. 일 대 일.
오천 원.
일 대 일. 일 대 일.
오천 원. 형! 가까이 와가지고 하면 돼. 바퀴끼리랑 박치기 하는 거야. 그래, 내가 도...
한 판째 들어갑니다. 어, 뛰어야 돼요. 뛰어야, 그렇죠. 뛰어야 돼요. 삼 초 이내 뛰어야 돼요. 자, 일 위 선수. 자, 과연 어떤 작전인지. 어, 스탠딩으로 미는 건 반칙이에요. 그거 반칙이에요.
형 반칙 아웃이야.
어, 측면 공격 반칙이에요. <laughs>
형 아웃이야.
자, 언제 공격할 거예요? 이러다 힘 다 빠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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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이거는, 이거는, 이거 무슨 부? 이건 안 돼, 안 돼.
이건 무슨 왜냐면 형 스탠딩.
측면은, 측면 공격은 이제 자전거가 측면은 약해요. 그래서 측면 공격은 자전거 파손, 로터가 휠 위험이 있어서 측면 공격 안 되고요. 자, 이제 마지막 판 들어갔습니다. 자, 마지막 판이에요. 야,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마지막, 오! 오! 작전! 오! 얼음이 있어서! <laughs> 어림없는 일 패 또 당했습니다.
오천 원!
이래서 또 오늘도 <laughs> 아, 소감이 어떻습니까?
다음에 또 합시다. 아, 딱 거참. 또 합시다.
이게 호, 이게 호핑만 되는 게 아니고 이 머리 두는 싸움이거든요.
오늘도 의문, 의문의 일승 하셨는데. 머리야. 아, 이거 제가 머리가 나쁜 거네요.
머리가 나쁜 거죠. 호핑만 잘, 자전거만 잘 타는 거예요.
<laughs> 자.
무식해요, 산산산이.
그게 아니라 햇빛이 저를 보고 있어요. 눈이, 눈이 너무 부시는 거예요.
아, 이거 한 번씩 바꿔서 했어야 되는데. 아, 이거 그럼 내, 내일 다시 산에서 본게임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이거는 좀. 오케이, 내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일.
이제 이 라운드 겨울비님하고 단칼 승부 들어갑니다. 일단 뛰어야 돼요. 한번. 뛰어야 시작이에요. 예, 좋아요. 좋아요. 이제 붙었어요. 정식으로. 어? 무슨 작전이지? 자.
오케이. 아무도 너무 좋아, 좋아.
아, 오, 오, 늘었어요. 늘었어요.
그렇지.
좋아. 오, 훅, 아!
어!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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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삼 초!
아니야, 야, 삼, 야, 삼 초가 이제 이 초지.
삼 초!
최종 결승. 뛰어야 시작이에요. 좋아요. <laughs>
오, 제발! 뭐가 아니야! 비닐 판정, 비닐 판정!
별피님하고 한판 또 붙습니다. 무슨 작전이죠? 어, 잽이 상대 양선수 잽, 잽.
오케이.
어, 측면 안 돼요.
쓰면 안 돼요.
측면 공격 안 돼요.
뒤로 와야 돼요.
어, 좋아요.
아.
겨울피님 졌어요.
오천 원!
어차라. <laughs> 겨울피님의 이제 서력전 ready set go. 자, 자, 일단 뛰어 됐어요.
오케이, 시작.
잔잔하게 잽을 넣어야 돼요. 잽을 한 방씩 넣어줘야. 어, 이거 훅을 그냥 확 뚫을 모양이죠? 뭐죠?
아, 가고 있습니다.
오!
오케이, 아헤이.
어!
아!
어! 살았어요, 지금. 이거 근데 무슨 뭐?
아, 무슨 뭐.
다시. 참, 별 게임을 다 만들어서, <laughs> 지금.
자, 가고 있습니다.
자, 뛰어야 돼요. 어, 잔잔하게 잽을 잘 넣어야 돼요. 잽을. 잽.
어, 노토, 노토 닿으면 안 됩니다. 노토 닿으면 가고 있습니다.
노트하면 안 돼. 압박끼리. 그렇지!
어!
그렇지!
잔잔하게, 잔잔하게.
어, 쭉 왔어!
어, 아! 이겼지, 이겼지?
아, 이거를 확실하게 이겼습니다. 아.
아, 대단하십니다.
한 번 더.
철티비님이 요령을 가르쳐줬어요. 공격을 하면 안 된대요.
자, 준비.
공격을 하면 안 돼요. 상대가 무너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이거는. 자, 삼 초 넘으면 안 돼요. 반칙이에요.
하나, 이, 어, 삼 초.
어, 삼 초 넘었어, 이거 안 돼. 일단 됐다고 치고, 오케이.
어, 치고.
삼 초 넘으면 안 돼요. 스테디.
삼 초 넘으면 안 돼, 안 됩니다.
바로바로 뛰어야 돼요. 자, 이 공격 언제들 할 거죠? <laughs> 이거 뭐죠? 자, 누가 공격할, 어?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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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너 이번에 확실하게 진 거야.
또, 어, 죄송합니다.
아까 삼 초 이상 서 있었고.
아, 이제 비겼어.
예, 어.
<laughs>
아.